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코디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코디언은 접었다가 펼쳤다가 하는 component인데요. 중요한 부분을 먼저 보여주고 자세한 내용은 클릭하면 볼 수 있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페이지가 길 경우에 스크롤이 많아서 컨텐츠를 일목요연하게 보여줄 때 아코디언을 사용을 하는데요. 앱에서 draw를 적용한 예시를 많이 볼 수 있고요. 하위에 컨텐츠가 많을 경우 페이지 전환으로 내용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Reference를 우선 많이 찾아봤는데 이베이 옥션과 IBM 디자인 시스템을 참고해서 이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카본 디자인 시스템으로 왔습니다. IBM의 디자인 시스템 사이트인데요. 여기에서 component 부분에 아코디언 이 페이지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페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예시도 있고 용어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데모에서 보면 세 개의 아코디언으로 되어 있는데 클릭하면 하위에 설명이 펼쳐지는 형식으로 아코디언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코디언이 만약에 비활성화 됐을 때도 테스트를 해볼 수 있고요. Align을 통해서 앞쪽에 아이콘이 있는 형식과 뒤쪽에 아이콘이 있는 형식을 미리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코디언의 아이템이 펼쳐졌을 때와 비활성화 됐을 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진 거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이콘은 어느 쪽에다가 배치하면 좋을지, 비활성화 됐을 때는 어떻게 디자인을 하면 좋을지 한번 예시를 살펴보시고 펼쳐졌을 때와 접혔을 때의 디자인을 미리 가늠해 볼 수 있어서 사이트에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이 아코디언의 용어를 살펴볼 수 있거든요. 위에는 제목이 들어가는 부분은 header, naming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끝에 쉐브론 아이콘이 있는 부분, 이거는 그냥 아이콘으로 이름을 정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설명이 자세하게 설명이 있는 부분은 패널이라고 네이밍을 해놨거든요. 네이밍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lign을 왼쪽 편에 정렬을 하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정렬이 방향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정렬을 할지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용한 예시를 그리드와 함께 볼 수가 있는데요. FAQ에 아코디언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align을 오른쪽 끝에 아이콘이 있는 형태이고, 그 다음에 접혔을 때의 디자인을 예시로 그리드 켜 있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우스 올렸을 때의 디자인과 탭으로 이동했을 때의 디자인, 그리고 disable인 비활성화인 상태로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시스템 사이트에서 이 아코디언 뿐만 아니고 component들을 용어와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용어를 IBM 디자인 시스템처럼 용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목 있는 부분은 header라고 네이밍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 끝에 있는 버튼은 chevron 버튼은 아이콘이라고 이름을 네이밍을 하겠습니다. 설명 있는 부분은 패널로 네이밍을 해볼 거고요. 전체를 감싸는 wrapping하는 부분은 아코디언이라고 네이밍을 해보겠습니다. 아코디언을 미리 만들어 놨는데 아코디언이 접혀 있는 상태이고요. 클릭하면 이렇게 열리고 높이가 늘어나면서 하위에 있는 아코디언들은 밑으로 내려가게 디자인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autolayout과 interactive component를 활용해서 아코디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목 먼저 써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 있는 부분은 더미 텍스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리소스 탭에서 플러그인 탭으로 간 다음에 lorem으로 검색을 해서 lorem ipsum 이 플러그인을 실행하겠습니다. 이 플러그인은 문장으로도 되고요. 문단으로도 더미 텍스트를 만들 수 있는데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든 이 텍스트는 조금 글자가 너무 커서 글자의 크기도 줄이고요. 폰트도 조금 얇게 가고 약간 흐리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가로의 폭이 너무 기니까 줄여서 가로의 폭을 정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끝은 아이콘을 플러그인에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플러그인에서 chevron 아이콘을 가지고 왔고요. 오른쪽 끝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아이콘은 흰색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아이콘과 타이틀을 선택해서 Shift A로 autolayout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header로 네이밍을 했고요. 아이콘은 아이콘이라고 네이밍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설명과 header하고 모두 선택해서 Shift A로 다시 한번 전체를 감쌌습니다. 그리고 감싼 auto layout의 이름은 아코디언으로 네이밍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설명 있는 부분 패널이라고 네이밍을 했습니다. 가로의 폭을 fixed로 정하겠습니다. 가로의 폭은 800으로 정했고요. 안에 있는 header 부분은 부모 프레임에 맞게 fill container로 부모 프레임 가로 폭을 다 쓸 수 있도록 fill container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타이틀과 아이콘 사이의 간격 auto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설명도 fill로 갈게요. 그래서 fill container로 텍스트가 부모 끝까지 가득 찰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감싸는 wrapping하는 아코디언 auto layout에 그 패딩을 넣어줄게요. 패딩을 좌우에 16 넣고 상하도 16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상하좌우 똑같이 16으로 넣어줬고요. 사이의 간격은 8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autolayout 전체를 감싸는 아코디언 auto layout에 stroke를 넣어줄게요. Stroke를 1픽셀 흐린 회색으로 넣어주겠습니다. 끝이 각이 져서 조금 둥글게 하고 싶어서 corner radius 이 부분에다가 radius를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펼쳐진 디자인이거든요. 항상 옷 만들 때는 펼쳐졌거나 사이즈가 큰 디자인 먼저 디자인을 해놓고 그 다음에 복사해서 작은 거나 접힌 디자인을 만드는 게 훨씬 디자인하기가 수월하거든요. 복사해서 Command D, Control D로 복사했습니다. 하나는 접힌 거, 하나는 펼쳐진 걸로 할 거거든요. 이거는 접힌 걸로 해볼게요. 패널이라는 설명 눈을 꺼버리면 영역도 사라지고 글자도 안 보이게 되거든요. 접어놓은 다음에 이거는 접힌 거, 얘는 펼쳐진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 다 선택해서 상단에 component 아이콘 누르면 create component set 두 개를 하나의 세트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아코디언이라는 component가 만들어졌고 두 개가 variant로 만들어졌습니다. 우선 네이밍을 좀 해볼게요. 이거는 접혀진 거라 close라고 쓸게요. 그리고 이거는 펼쳐진 거니까 open으로 네이밍을 하겠습니다. Property 1이라고 하는 property의 이름은 state로 변경하겠습니다. 아코디언 component 안에는 close와 open이라는 두 개의 variant로 만들었습니다. 클릭했을 때 interaction을 걸어줄게요. Close한테 prototype 패널로 가서 close를 open으로 드래그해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trigger는 onClick으로 클릭했을 때 change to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state는 open으로 제대로 잘 걸렸고요. 인스턴트 말고 Smart Animate로 자연스럽게 펼쳐질 수 있도록 Smart Animate로 하겠습니다. Easing은 이 중에서 저는 slow로 해볼게요. Slow로 600ms, 0.6초로 Smart Animate에 slow로 걸어주겠습니다. 그러면 프레임에다가 데스크탑 큰 사이즈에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데스크탑 1440 사이즈에다가 데스크탑 1440으로 하나 만들었고요. 이 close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 preview로 보겠습니다. 아코디언을 클릭하면 펼쳐지게 만들었는데 돌아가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이 open을 close로, 네. onClick에 change to에 close destination으로 Smart Animate의 slow 600으로 600 0.6초로 동일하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면 이렇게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 하는데 그 설명글, 설명 그 dummy text가 보일 때 조금 이상해서 이 close였을 때 이 dummy text opacity를 조금 줄여 볼게요. Opacity가 0이었다가 물론 지금도 안 보이긴 하지만 0이었다가 100%로 보일 수 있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보면 바꿨거든요. 네. 하나를 만들었는데 이 아코디언 하나를 복사해서 여러 개를 복사했습니다. 그리고 사이에 간격을 조금 줄여줄게요. 네. 복사해서 가지고 왔는데 첫 번째 거를 클릭하면 펼쳐지면서 이 나머지 애들이 밑으로 가야 되거든요. 모두 선택해서 Shift A로 auto layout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아코디언이 자연스럽게 접혔다가 펼쳤다가 되거든요. 한 번 더 auto layout으로 감싸는 이유는 열릴 때마다 그 auto layout이 전체적으로 hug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로의 resizing이 hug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감싸면서 밑으로 길게 늘어나게 되거든요. Auto layout으로 만드는 아코디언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코디언 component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아코디언 component를 피그마에서 autolayout과 interactive component로 활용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